BTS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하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아, 서로 다른 나라에 속해 있고 각자 쓰고 있는 말은 다르지만 우리가 한국어를 배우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이 아, 정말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문화 포용의 능력이 더 높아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총 쏘는 것보다 어렵고 더 위험하고 뜨거워야 하는 그 러브?
네, 뭐 영 틀린 말이 아니, 아니긴 한데 암튼 아가씨는 좋아하겠습니다.
추운 겨울 끝까지 나.
It up like dynamite. Whoa.
아, 자, 여러분 이틀 동안 진짜 재밌게 보냈어요. 아, 헤어져서 너무 제 진짜 가슴이 찡했어요.
행복했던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기회가 생긴다면 저는 한국에 꼭 갈 거예요. 직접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국회 교육위원장상 중등 입문반 국가 조지아 이름 토드리아 소피오. 위 사람은 교육부가 주최하고 국제한국어교육재단이 주관한 제이 회 재외 청소년 한국어 교육 연수 한국문학작품 감상 발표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 년 십이월 오일 국회 교육위원장 유기홍.